<laughs> 좋은 건가? 그 성태님한테도 한번 연락드리고 싶었는데 이번에 그 멸망전 나가시는 것 같아서 다음에 한번 항상자 드림몸 어? 이거 보지 않았나? 드림몸?
보르지 잡을 수 있는 건가? 저 보르지 잡을 수 있어요? 저 보만다도 있어요? 포켓몬에? 보만다 잡을 수 있어요? 그러니까 아니 얘가 스킬 이름이 싫어. 보만다 지진이 미쳤어. 보만다 지진. 그게 왜냐고요? <laughs> 보만다 지진. 보만다 지진! 거부광인데요?
<laughs> 잠시만. <laughs> 어지러워질 것 같아. 뭐야 이거.
와, 보만다 74등. <laughs> 와, 보만다 74등인데 얘? 장난 아닌데? 일부러 여기에 랭킹한 거네. 못 버텨, 못 버텨. 보만다 지진 앞에선 못 버텨. 아, 내 보만다도 덜렁거렸으면 좋겠다. 내 보만다의 성격도 덜렁이었으면 좋겠어.
아! 미친 거 아니야 이 언니.
용감, 대담, 의젓. <laughs> 의젓.
이 언니 미쳤나봐. 다음에 만나면 보만다 잡았는지 물어봐야지. 면접자에게 면접장 만들라고 하는다요. <laughs>